현재 유럽에선 농구판 유에파컵이라 할 수 있는 유로 베스켓 조별 예선이 한창입니다.
Backs in, steps back, one foot.
Too small, too little.
A, B, C, D 4개 조에 각 조당 6개 국가로 총 24개국이 참여하는 유로베스켓은 5번의 조별 예선을 통해 16강 토너먼트 진출국을 가리는 시스템입니다. 역시나 여기에서도 NBA를 평정하고 온 두 명의 back-to-back MVP들인 그리스의 야니스 아데토쿤보와 세르비아의 니콜라 요키치의 활약이 가장 돋보이지만 이들 못지않게 존재감을 뽐내고 있는 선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번 영상의 주인공인 슬로베니아의 루카 돈치치입니다. 무난한 조편성에 힘입어 4전 4승을 달리고 있는 요키치, 쿤보 형들과는 달리 죽음의 B조에 속한 돈치치는 비록 보스니아에게 덜미를 잡히긴 했지만 지난 독일전 36득점을 퍼부으며 슬로베니아의 듬직한 1옵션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로베니아는 B조 1위 자리를 놓고 피바 랭킹 4위인 프랑스와 마지막 결전을 치르는데요. 과연 돈치치는 고베어를 상대로도 루카 매직을 선보일 수 있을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노련한 움직임의 off-ball move로 matchup을 따돌린 포니에가 floater와 컷인 레이업으로 연속 득점을 올린 경기 초반은 예상과 다르게 프랑스의 압도적인 우세였습니다.
There's the follow, Rudy Gobert.
슬로베니아가 돈치치의 자유투를 제외 외곽슛 난조와 터프한 콜에 당황하여 연이어 골밑슛을 놓친 반면 프랑스는 스크린 뒤쪽 공간에서 과감히 올라간 포니에의 deep three에 유기적인 ball move에 이은 테리의 오픈 3점까지 림을 가르며 14대3으로 먼저 치고 나갔습니다. 이에 슬로베니아는 급하게 작전 타임으로 전열을 가다듬었는데요.
Dragic up ahead, leads the break, gets it off to his brother Zoran.
마침 이때 프랑스에서 교체 투입된 루아루 카바로가 피블락의 핸들링 턴오버, 오픈 코너 3점 미스까지 연이어 공격권을 헌납하며 슬로베니아에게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And Zoran Dragic.
그리고 이 기회를 십분 살린 돈치치가 슬로베니아의 추격을 이끌었는데요.
Three, good.
수비가 살짝 뒤로 빠지자 바로 올라간 스텝백 3점으로 경기 첫 필드골을 신고한 돈치치는 본인에게 몰리는 수비를 간파한 이타적인 어시스트는 물론
And Umuric gets in, and
외곽에서 mismatch를 적극적으로 공략,
yeah, that's a tough assignment for him. Up. Doncic goes up.
1쿼터에만 13점을 몰아치며 쿼터 막판엔 리드를 가져왔습니다.
Poirier this time has to guard him as a three-point shooter, and he can't stop him.
1쿼터 막바지부터 필받은 돈치치의 hot hand는 2쿼터에도 식을 줄 몰랐습니다.
Doncic up, crossed him up. Poirier comes back, but it's too late.
1쿼터처럼 오른쪽 윙에서 step back을 꽂은 돈치치가 이번엔 top에서 공격을 전개,
Doncic again. He's feeling it.
back-to-back step back 3점을 꽂으며 경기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기세를 몰아 돈치치는 포니에를 날리고 3연속 3점까지 노려봤는데 아쉽게도 이 슛은 빗나갔지만 이어진 공격을 섬세한 헤지에 이은 돌파 and one으로 마무리하며 프랑스 17번 빈센티에게 제대로 악몽을 선사했습니다. 더는 안되겠다 싶었는지 고베어를 투입한 프랑스는 반격에 나섰는데요.
Okobo, oh, looks good. It is!
그러자 돈치치는 수비 유인 후 날카로운 패스로 동료들을 살리려 했으나 이걸 동료들이 매듭지어주지 못하며 오히려 역습을 허용, 리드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Play by Okobo, and now Heurtel reads it to Mbaye!
결국 다시 해결사로 나선 돈치치는 여기선 아예 루카 매직의 진수를 선보이게 되는데,
Here's Doncic. Oh! Are you kidding me? It's like he's in his backyard.
코너로 밀어붙인 고베어와 포니에의 수비를 이겨내고 보고도 믿기 힘든 3점 floater 버저비터라는 trick shot을 적중시키며 코트를 한바탕 뒤집어 놓았습니다. 다만 쿼터 마무리만큼은 다소 어수선했는데요. 심판 판정에 항의하다 테크니컬 파울을 받는가 하면 오늘 계속 고통받던 빈센트가 loose ball 과정에서 돈치치에게 뚝배기 attack을 시전, 머리를 부여잡고 쓰러진 돈치치는 자유투조차 던지지 못한 채 라커룸으로 들어갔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피했는지 후반 시작과 동시에 코트를 밟은 돈치치는 첫 야투는 놓쳤지만 이내 불안한 자세로 던진 고난이도 floater를 선보이며 건강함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돈치치의 복귀와는 별개로 3쿼터 초반 프랑스의 경기력 또한 만만치 않았는데요. 특히 NBA 출신인 고베어와 포니에가 사이좋게 득점을 합작, 슬로베니아를 압박했습니다. 한편 기가 막힌 패스로 동료들의 찬스를 봐주던 돈치치는 본인의 패스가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자 어쩔 수 없이 또 직접 나섰는데요. 자유투 라인에서 올라간 점퍼에 이어
Doncic stops and pops.
타이트하게 달라붙는 두 명의 수비를 달고 연속 득점까지 성공시키며 가까스로 리드만큼은 지켜냈습니다. 허나 손가락 통증을 호소하던 돈치치가 잠시 벤치로 들어가자 분위기는 금세 프랑스로 넘어갔는데요. 내가 수비형 출신이다를 외친 고베어는 멋진 블락에 숨겨왔던 공격력을 뽐내기도 했고,
Gobert, look out.
여기에 프랑스의 외곽 득점까지 더해지며 프랑스가 오랜만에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역전을 당하고 나서야 정신 차린 슬로베니아는 재투입된 돈치치의 floater로 득점 가뭄은 끊었으나 바로 고베어에게 하이라이트 alley-oop 덩크를 헌납.
And the alley-oop.
쿼터 막판 양팀이 치열한 시소게임을 펼쳤는데요. 슬로베니아가 고베어에게 투입되는 패스를 밑에서 빠르게 차단하는 작전으로 재미를 보며 속공 득점을 올리자 프랑스는 마지막 공격에서 버저비터 3점으로 응수.
Oh, good.
3쿼터까지 우열을 가리지 못한 경기는 동점으로 4쿼터에 돌입했습니다. 파워로 라와우를 밀고 들어간 돈치치의 훅슛으로 막을 연 4쿼터는 그야말로 돈치치의 원맨쇼였습니다.
Luwawu Cabarrot was contact, but no foul. And now Čančar, great hustle. And what a finish from Čančar.
슬로베니아의 앞선 수비가 꼬인 탓에 오픈 3점을 얻어맞기도 했으나 더블 드래그 스크린을 받은 돈치치가 3점 플레이로 이를 만회한 데 이어
Gets the bump, and he is going to the line. And one.
뜻밖의 개이득 스틸까지 따내며 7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Muric for three.
당황한 프랑스는 작전 타임으로 반전을 꾀했으나 슬로베니아 수비에 고전한 반면 고베어와 춤을 춘 돈치치는
46 and 45 points. Berkowitz from Israel. Here we go. And another three.
경기 6번째 3점을 작렬시키며 동점이었던 점수차는 어느새 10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슬로베니아가 승기를 잡은 듯 보였던 이때 예기치 못한 전개가 펼쳐졌는데요.
Gobert. And Gobert scores.
수비에서 루카만 막으면 돼를 외치며 돈치치에게 대놓고 더블팀을 간 프랑스는 공격에선 3점 대신 2점으로 차곡차곡 득점을 쌓으며 기회를 엿봤습니다. 그러던 중 프랑스에게 기회가 찾아왔으니 발을 세운 드라기치의 꼬치 attack이 unsportsmanship 파울로 선언되었고 이어진 공격에선 고베어는 화끈한 니 얼굴 덩크를,
Gobert! Oh! Well, Rudy Gobert makes his decision.
포니에는 과감한 돌파로 and one을 얻어내며 뒷심을 발휘한 프랑스가 기어코 동점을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계속되는 3점 난사와 믿었던 돈치치마저 묶인 슬로베니아. 그러나 슬로베니아에는 돈치치만 있는 게 아니죠.
Oh, look at Dragic.
위기의 순간 베테랑의 품격을 과시한 조란 고란 드라기치 듀오가 결정적인 스틸과 센스 있는 어시스트로 팀을 구해냈습니다.
And Dragic goes in.
최종 스코어 82대 88, 손에 땀을 쥐는 접전 승부 끝에 슬로베니아가 프랑스를 잡고 조 1위로 16강에 진출했습니다. 비록 클러치에선 조란고란 드라기치가 나섰지만 오늘 경기의 MVP는 단연 루카 돈치치인데요. 이 쿼터 말도 안 되는 서커스샷을 포함 전반에만 27득점을 폭발시킨 돈치치는 최종 stat 47득점을 기록하며 유로 베스켓 역대 두 번째로 많은 득점을 올린 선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NBA보다 콜이 더 터프한 경향이 있는 국제대회에서 그것도 고베어가 버틴 프랑스를 상대로 이런 기록을 찍었기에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승리로 조 1위를 확정한 슬로베니아는 이제 16강에서 벨기에를 만나는데요. 까다로운 상대들인 그리스, 세르비아, 스페인을 모두 피했기에 4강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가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